부추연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은 깡패 언론 믿지 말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이광구 기자와 함께 한 시간 동안 조명 설치, 마이크 설치, 카메라 설치 꼬박 한 시간 동안 고생했습니다. 누구에게 시킬 수 있겠습니까? 다 돈인데 부추연 사무실을 이끌어가면서 엄청난 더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에어컨 틀고 싶지만은 관리비가 올라가기 때문에 에어컨에 손도 못 댑니다. 오늘도 바른 말을 하다가 언제 맞아 죽을지 모르는 윤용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언론이 형편없어. 언론이 너무나도 막강해. 한마디 하면은 아무도 꼼짝도 못해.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언론, 언론이 아니야. 깡패야. 남의 허락도 없이 녹음을 해? 이거 불법이야. 있을 수가 없어. 개인적으로 한 말인데 이걸 몰래 녹음을 해? 이거 아주 나쁜 짓이야. 녹음한 것을 가지고 또 언론에다 건네? 언론이 이 장물을 갖다가 이거를 또 보도를 해? 말이 커지고 커지고 해가지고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확대됩니다. 그러면 당한 사람 입장은 어떻게 돼? 이게 수십 명, 수백 명이 아니라 수십만, 수백 명에게 전달될 때 그 피해는 말로 할 수가 없어. 개인적으로 한 말인데 몰래 녹음한 것을 언론이 받아가지고 터뜨리고 깡패짓이야 이거. 어떤 분이 성매매를 했다 그런 게 막 뜨고 있는데 더워서 좀 닦겠습니다. 몰래 찍은 것도 불법이야. 몰래 찍어가지고 말이야, 상대방 측에다가 돈을 요구했거든. 돈을 안 주니까 이거를 언론으로 가져갔어. 그러면 이거 장물 아니야? 장물을 터뜨려. 언론이 아닙니다. 깡패입니다 이거. 개인이 한 말, 개인이 한 행동, 이거는 본인의 허락 없이 터뜨리면은 이건 불법이야. 그런데 한번 꽝 터지면은 그다음부터는 누가 녹음했는지 누가 녹화했는지 슬금슬금 다 없는 걸로 돼버려. 이런 엉터리가 도대체 어디 있어. 방송에서 말입니다. 안방이 너무나 지저분해. 썩은 정치인들 이야기로 완전히 뒤덮여버렸어. 이게 언론이 할 짓이야? 김정은이에게 김정은 위원장이라고 치켜세우기나 하고 정치인한테 돈 받아먹잖아! 못된 기자놈들 말이야. 돈 받아먹으면 언론이 아닙니다. 이건 깡패야, 깡패. 무지무지하게 받아먹잖아.
정치인한테 돈 안 받아먹은 기자 있으면 손 들어봐! 나와봐! 이게 공식 룰처럼 돼버렸어. 어떤 사람은 기자에게 깜짝 놀랄 돈을 주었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한 사람까지 있어. 신문의 사설을 보면 가관입니다. 사설이 아니라 소설입니다. 소설. 사설은 팩트, 사실에 근거해서 써야 돼. 근데 멋대로 써. 대통령을 가지고 장난을 해. 아주 범죄인 취급을 해. 박근혜 대통령이 그렇게 무능한지 알아? 사설처럼 그렇게 무능하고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경제 잘 이끌어가고 있어요. 외국 경제가 다 좋은데 대한민국 경제만 나쁘다면 이거 박근혜 책임이야. 그런데 우리 주변 국가 경제가 다 나쁘잖아. 미국 좋아? 나쁘지. 러시아 얼마나 나빠? 중국 얼마나 나빠? 일본 얼마나 나빠? 유럽 얼마나 나빠? 다 나쁘잖아. 그런데도 우리나라 경제 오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재벌은 건재합니다. 오히려 더 막강하게 뻗어나가고 있어. 십 년 전에 말이에요. 벤처기업 숫자가 팔십칠 개 뿐이었습니다. 이제 몇 개인지 아세요? 사백칠십여 개야. 이들이 하는 연매출이 백조 원이 넘어요. 이거 대단한 겁니다. 우리나라 경제 한 몫을 벤처, 창조 경제 주역들이 지금 이어나가고 있어요. 대통령이 그렇게 무능한 사람이 아닙니다. 사설이 아니라 소설로 써가지고 대통령 짓밟아가지고 나라 망하면 좋겠다. 기자들이 돈 받아먹잖아. 돈 받아먹지 말고 큰소리 쳐야지. 국회의원들이 돈 주잖아. 엄청나게 돈 주잖아. 안 받아먹은 기자 한번 손 들어봐. 언론이 광고비 뜯어먹잖아. 얼마나 광고비 뜯어먹어. 얼마나 정치인들에게 돈 뜯어먹어. 김정은이가 뭐가 위원장이야? 위원장은 지네들이 만들어준 칭호야. 근데 왜 우리가 따라서 불러? 언론이 국민 미치게 만들어. 이게 깡패지 언론이야? 정말 한심하다 언론. 여러분들 깡패 언론에 속지 맙시다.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이 중요한 말씀을 드렸고 이 말씀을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